연인인 듯 연인 아닌 연인 같은 너.
No.
안녕하세요, 오청자.
안녕하세요, 이청자.
여러분은 시청자와 우리가 이런 노래를 부르는 이유가 있죠, 또.
시청자. 미나 씨와 뱀뱀 씨.
뱀뱀.
네, 어, 열애설에 휩싸인 게 아니냐 할 만한 이 사진이 공개가 됐었는데요. 제이와이피 소속 멤버이기 때문에 네, 같은 동료일 뿐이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죠.
제이와이피.
삼 년간 연애 금지다라고 한 적이 있는데 트와이스 미나 씨 같은 경우는 이 년 됐습니다.
아, 이 년이요?
네.
이 년만 버틴다면 사귈 수 있다.
<laughs> 있다.
사실 이런 연예계 여사친, 남사친 유명한 분들 많아요.
굉장히 많습니다. 정유미 씨, 윤블리와 또 유아인 씨.
아, 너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에요.
어이가 없네.
어이가 없네.
근데 유아인 씨 하면은 또 송혜교 씨와의 한 차례 스캔들이 또 있었어요.
네. 음, 맞아요.
음. 술동무라고 합니다.
아, 아.
사실 술이 들어가면 또 친구이면서 연인인 듯 <laughs> 연인 아닌 될 수 있잖아요.
또 송혜교 씨 좋아하시잖아요.
네, 이분들 말고 또 헨리 씨, 엠버 씨 있잖아요.
시도 때도 없이 영상통화를 하는 모습 굉장히 시청자분들에게 웃음을 전해줬었는데요.
아니, 밑반찬까지 공개를 해가지고 뭐 그런 것까지 남사친과 나누나요?
음. 뭐, 전 남사친 자체가 그렇게 많이 없어서
에이, 박신혜 씨를 빼놓을 수 없잖아.
사실 이렇게 남사친이 많다는 이유는 그만큼 성격이 좋다는 걸로밖에 증명할 수가 없어요.
이종석 씨 빼놓을 수 없죠.
음.
피노키오 드라마에서도 주연을 맡았던 두 분인데 사실 좀 진짜 연애하는 게 아니냐라는 기사들도 있었습니다만 남사친인 걸로.
네. 네. 음.
그리고 정용화 씨 빠질 수 없습니다.
헉, 정용화 씨까지.
에, 빵빵하죠, 남자 배우들.
근데 제가 찾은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거 보니까 정말 남사친이 많네요.
네.
이홍기 씨, 단 둘이 만날 때도 있고 술도 마실 때도 있고 볼링도 칠 수 있다라고.
네. 아니, 잠깐만요. 단둘이 술이요?
예, 정말 남자 사람 친구라고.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?
아, 술이 들어가면 뚜루뚜 뚜 뚜루뚜.
그런 걸 이미 초월한 친구 사이라는 거죠. 그리고 또 있습니다.
나.
용준형 씨, 옥택연 씨, 음, 그리고 지디까지.
아! 어머, 굉장합니다, 인맥이.
너무 대단한. 음, 인맥 스펙트럼이 너무 넓어요. 네, 이 밖에도 대표 연예인 남사친, 여사친 굉장히 많습니다. 김종민, 신지 씨도 그렇고요. 또 개리, 송지효, 지코, 이성경까지 엄청나죠.
연인인 듯 연인 아닌 연인 같은.
연예계 여사친, 남사친 앞으로도 예쁜 우정 꽃피워 가시길 기원할게요.